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2024년 4월 폭스바겐 전국 딜러사 취합하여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폭스바겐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빠르게 안내 드립니다. 이번 달 전차종 구매 조건 좋아졌습니다. 3월에 비해 할인 좋아졌습니다. 추가 할인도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보증기간도 5년 또는 15만 킬로미터로 연장됩니다. 골프 프레스티지 GTI 24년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재고 여유 있습니다. 할인 지난달보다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세컨카나 자녀 차량 보고 계시다면 이번 달이 구매 적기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골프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2.0 TDI 프레스티지 400만원, 골프 GTI 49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제타 23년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모델만 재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은 아직까지 입항 계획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난 3월부터 프로모션이 좋아졌기 때문에 프레스티지 모델을 프리미엄 가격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프레스티지는 제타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상품성이 좋습니다. 프레스티지 모델로 구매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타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1.5 TSI 프레스티지 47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아테온 23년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재고는 여유 있습니다. 쿠페형 세단이라 디자인이 예쁜 차량 찾으신다면 아테온 적극 추천드립니다. 할인율 높기 때문에 동급의 모델 중 가장 가성비가 좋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아테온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2.0 TDI 프레스티지 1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티구안은 24년식으로 변경되면서 차량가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하지만 할인율도 높아져 크게 달라지는 점은 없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은 재고 거의 없습니다. 프리미엄 원하신다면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재고 선점해 드리겠습니다. 프레스티지 모델은 재고 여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티구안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2.0 TDI 프리미엄 400만원, 2.0 TDI 프레스티지 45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티구안 올스페이스 7인승 가솔린 모델입니다. 디젤 모델은 없습니다. 이번 달부터 24년식으로 변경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티구안 올스페이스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2.0 TSI 프레스티지 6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투아렉 24년식 모델 페이스리프트 됩니다. 다음 달 또는 다다음 달부터 판매 예상됩니다. 기존 모델은 할인율 높아졌지만 재고 한두 대 남아 빠르게 문의 주셔야 합니다. 투아렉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3.0 TDI 프리미엄부터 3.0 TDI 블랙 에디션까지 최소 1,600만원부터 최대 1,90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ID.4 전 색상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할인율 높습니다. 기본 할인 외에 추가 할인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할인 받으시면 차량가 5,500만원 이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전기차 보조금 100% 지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폭스바겐 전기차 고전압 배터리 8년 또는 16만 킬로미터 보증 연장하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ID.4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ID.4 프로 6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폭스바겐의 경우에는 자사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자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100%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